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여기 여러분 보세요. 제가 미리 여기다 이렇게 넓게 어, 이렇게 평지를 좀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하나 더 만들고 하나 더 만들 거고요. 자, 이게 여기, 야, 보세요. 이게 지금 현재 지도고요. 넓죠? 좁으면 좁다고 할 수 있고 넓으면 엄청 넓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걸어가는데 정말 한참 걸리니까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남쪽 이쪽에다 제가 이렇게 하늘 다리를 설치해 놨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레이더를 제가 미리 설치를 해뒀습니다. 설치를 해뒀고요. 지금, 지금 레이더가 밝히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땅이 하나 더 있죠? 음, 갈 수 있는 데인지 못 가는 데인지 모르겠지만 우선 여기 하나 있고요. 자, 이제 왼, 제가 저번에 하늘다리를 이렇게 연결할 때 이쪽으로 이렇게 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갈 필요가 없어요. 갈 필요가 없고 이쪽으로 한번 가볼 생각이고요. 이번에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이쪽 이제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요. 총 세 개 있으니까요. 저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세 개를 마저 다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한번 진행해 볼까요? 우선 마이너 여기서 거, 여기, 여기를 부탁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여기 거. 자, 가겠습니다. 여기다가 마이너. 어우, 이게 없네요. 야. <laughs> 네 개. 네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 둘, 셋, 넷. 어, 네 개? 오케이, 됐죠? 아니, 마이너가 아니지. 야! 죄송합니다. 아, 마이너 아니지. <laughs> 아, 바보니? 아, 아, 진짜, 오. 아, <laughs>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다 다시 집어넣고요. 아, 진짜. 어, modular도 빼고 다시 집어넣고요. 아, 진짜 뭐야, 이게 아니죠. 에이. <laughs> 자, 이제 다시 어, 오일을 위로 끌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듈을 두 개 넣고, 자, 모듈 두 개만 넣으면 됩니다. 두 개만. 그리고 여러분, 테섭에, 테섭에 지금 기차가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아, 진짜 빨리 따라잡아야 되는데, 음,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와, 빨리 여러분들에게 또 기차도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데. 자, 빨리빨리. 제가 빨리빨리 이제 본진도 만들고, 우라늄도 만들고, 아, 빨리빨리 따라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결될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이쪽으로 연결되죠? 오, 좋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더, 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설치, 설치. 음, <laughs> 예, 좀 겹치죠. 아이고, 야, 아, 좀 겹치긴 해도 어차피 가니까요. 따로 따로 적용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제가 지금 두 칸을 하는 이유가 저기서도 가져와야 되잖아요. 저기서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야, 이렇게 두 줄로 하고 있습니다. 야, 두 번째야. 위에도 미리 해놓을까요? 이렇게 어차피 연결할 거니까 미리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이렇게 세 줄로. 오, 자, 이제 수쪽 가볼까요? 전기, 전기를 미리 연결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없어지고, 이번엔 저쪽 마지막 세 번째. 오일이 퓨어예요. 퓨어. 정말 좋아요. 퓨어. 그래서 구천 메가와트를 여기서 완전 전기를 연결해버리겠습니다. 보세요. 퓨어. 저기도 퓨어고 여기도 퓨어예요. 이런 곳만 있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런 곳만. 아우, 그냥 그러면 컴퓨터 만들기도 정말 쉬울 텐데요.
아우, 얼마나 컴퓨터 재료 만들기 쉬울까요? 오일이 많으니까. 오일 많은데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또. 오케이, good! 네, 또 가볼까요? Go! 야야야. 여기다 연결을 이제 톡! 야야야. 됐죠? 자, 세 줄 완성. 이야, 됐죠? <laughs> 자, 여기다가 한 번 더, 음, 폴대를 연결하고. 어, 왜 안 돼? 왜 안 돼? 연결이 안 되네요. 왜 그럴까요? 음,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야, 왜 안 되니? 와야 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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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잖아. 야, 왜 연결이 안 될까, 이쪽은? 오케이. 야, 야, 야. <laughs> 아, 그럴래? 됐죠? 음, 됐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이거 없애고요. 자, 이제 똑같이, 이제 똑같이 할 거거든요. 음, 여기다가 머저를 놓고요. 머저, 머저, 머저를 놓고요. 여기다가 잠깐만요. 아, 자, 왜 그래? 진정해. 여기다가 oil repress refinery. 야, 야, 아, 진짜. 어, 왜, 왜 안 되죠? 옆에 걸리나요? 아, 옆에 지금 걸리죠? 벨트? 여러분, 벨트가 걸립니다.
벨트가 걸리니까 안 걸리게. 음, 이렇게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야야. 자, 이제 여기다가 oil refinery를 설치하고요. 야, 아, 진짜 큰 것은 진짜 설치하기가 힘들어요. 자, 한 칸 띄우고 설치. 아, 컨트롤, 컨트롤 C, 컨트롤 V가 있으면 좋을 텐데요. 네, 여기다가 fuel. 여기다가는 splitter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옆에다가 돌려서, 아, 야, 한 칸 띄어서, 그쵸? 한 칸 띄어서 놓고 fuel, 여기다가 음, merger. 간격을 잡아야 돼요. 이렇게 놓고요. 이게 하나예요. 지금 이게 여러분, 이게 이제 이게 하나죠. 이게 하나의 지금 두 번째 세팅이 끝난 거고요. 저쪽처럼 저쪽처럼 지금 하나의 세팅이 또 끝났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두 개잖아요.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게 일로 들어가고 하나 더 남잖아요. 이제 저것을 가져와야죠. 여기다가 똑같이 똑같이 여기다가도 머저를 놓고요. 야, 너 그거 아니야. 너 거기. 자, 그쵸? 이쪽 하얀색이 이쪽으로 나 하얀색이 나가는 방향이에요. 이렇게 놓고 여기다 똑같이, 야, 그거 아니야. Oil refinery. 그 다음에 여기다가 splitter, 여기다가 다시 refinery. 오, 좋죠? 여기다 다시 merger. 야, 왜?
자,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세 개, 네 개, 왼쪽으로 네 개, 세 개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이 비율은 제가, 야, 뭐야. 아, 이거 잘못 지었죠? 네, 맞아요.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철거 세 번째 거. 오, 척이 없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음, 여기도 똑같이 네 번째, 세 번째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뿅! 자, 여러분, 아, 진짜 진짜 힘드네요. 자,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 왼쪽, 가운데, 오른쪽 해서 똑같이 지금 oil refinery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이제 oil generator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몇 개씩? 스무 개, 스무 개를 지금부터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선 첫 번째 거 한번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설치하고요. 들어가는 입구를 보시고 왼쪽이랑 이렇게 기역자가 맞도록, 밑에 바닥이 맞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기역자 설치해 주시고요. 앞에다가 이제 splitter. 아우, 철판이 없는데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앞에 splitter를 놓고 연결하면 되고요. 뭐 설치 뭐 건드릴 게 없어요. 여기는 그냥 저렇게 놓고 설치만 하고 전기만 연결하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oil generator를 넣고요. 왼쪽 선 맞았죠? 이렇게 기역자가 선이 맞도록 설치하시고요. 그래야 각이지게 예쁘게 잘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녹색 선이 연결됐죠? 여기다 놓고 얘 가운데 splitter를 놓고 이제 자, 올라가 볼까요? 이렇게 해서 한쪽에 열 개씩 쭉 해서 사십 개를 이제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그건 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보여드리고, 저번 시간에 설치를 하면서 보여드렸으니까 이번 시간에도 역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넘겨! 자, 여러분, 아, 정말 오래 걸렸네요. 보이시나요? 총 구천 메가와트입니다. 구천 메가와트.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은 아, 구천 메가와트의 지금 오일 generator를 보고 계십니다. Pure oil pure 세 개고요. 저기 둘, 저기 어디죠? 여기 셋, 세 개의 오일 퓨어로 지금 전기 생산량 구천 메가와트, 여러분 구천 메가와트 보이시죠? <laughs> 구천 메가와트의 전기 생산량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 이제 전기는 끝났습니다. 이제 저도 빨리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기 어, 테스트베드 가서 여기 우라늄 여긴가 나오잖아요. 우라늄을 갖고 이제 우라늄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리고 싶고, 기차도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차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외국과 저희와의 그 시간차가 그 서버 나온 게 한 삼 개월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도 막 가고 싶긴 한데 막 모든 걸 뛰어넘고 가기에는 약간 좀 불안하긴 해서 나중 이제 앞으로 업데이트 쭉 될 테니까요. 그걸 잡고 이제 기반을 제대로 잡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여기 보세요. 많이 밝혀지고 있죠 지금. 오, 다 밝혀지고 있어 지금. 오, 다 밝혀지네요. 좋은데요? 백 퍼센트. 굳이 꼭 여기 가서 레이더를 설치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자, 이렇게 끝났고요. 이제 본진에 가서 본진 땅을 좀 개척을 하고, 그 전에 우선 땅을 다 넓히고 싶거든요. 이게 위쪽으로, 이쪽 동쪽으로 가서 이제 위쪽으로 한 번 더 하늘다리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넘겨! 자, 여러분, 와, 정말 정말 오래 걸리네요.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동쪽, 동쪽 끝, 땅끝마을까지 도착했습니다. 어이구. 하하하. 자, 여러분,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다시 콘크리트를 이용해서 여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조금만 저와 함께 진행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Let's go! <laughs> 아, 저도 이제 테스트에 있는 내용을 보긴 하고 있어요. 보고 있긴 하고, 이제 본진이 제가 이제 본 서버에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야 이제 테스트 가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실험을 하는데요. 테스트에서 하면은 테스트에서 이제 세이브를 한 것을 본 서버에서 불러오질 못해요. 그래서 뭐라고 해야 할까요? 다시 이제 또 본섭에서 하려고 하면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우선은 본섭에다가 어느 정도 기틀을 만들어 놓고 이제 테스트업으로 넘어가서 이제 우라늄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물론 그 전에 이제 우라늄이 본섭으로 패치가 될 수도 있겠죠. 네, 패치가 될 수도 있긴 한데 우선 차근차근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는 게 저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제 먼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뭐 해외 유튜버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한국 분들 어느 유튜버 분들께서도 하, 하셨을 수도 있고요. 음, 근데 저는 차근차근 하나씩 본진을 먼저 본섭에 여기 본진을 먼저 마련을 해두고 이제 차근차근 우라늄부터 이제 기차 트레인까지 차근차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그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나가고 있어요. 아니면 저희 전초기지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다 보여드리려고, 여기 맵이 어떻게 생겼고 그런 것들을 모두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음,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테크 트리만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음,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좀 영상을 찍기도 했죠. 뭐 철광석 하나로 만드는 법이라든지 뭐 기타 여러가지 것들을 이제 좀 보여드렸는데 나중에 이제 그렇게 할 거예요. 지금은 그건 기초적으로 보여드린 거고, 테스트에서 보면은 엠케이 쓰리가 있어요. 마이너 엠케이 쓰리. 아이고, 그것을 이제 또 하면은 또 틀려지게 되죠. 근데 거기까지 가기에는 또 테크 트리도 많이 타셔야 되기 때문에 철광석 하나로 엠케이 투 마이너를 이용해서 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좋죠, 그거? 뭐 강철이라든지 모터라든지 컴퓨터라든지, 음 그러니, 그러니까 지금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할 거다, 어떻게 보여드릴 거다라고 설명드려, 설명드리는 거니까요. 앞으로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위에 올라갈 때까지 잠시 스-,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패스! 자, 여러분, 어, 여기까지 왔고요. 어, 여기쯤에다가 이제 레이더를 설치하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쯤에다가, 여기쯤에다가 레이더를 설치하면은 될 것 같아요. 레이더를, 음, 여기 전기 연결하고요.
연결, 연결하고요. 어, 여기쯤에다 연결하면은, 어, 이렇게 해서 범위가 이 정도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은 그때 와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일을 한번 검색해볼까요? 오일? 저에게 있어서는 오일이 제일 중요해요. 현재로선 오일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아이언도 중요하긴 한데, 어우, 여기는 여기? 여기 두 개나 있네요. 그럼 최소한 여기 한 세네 개는 있단 얘긴데요. 음, 어, 언젠가 한번 저쪽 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철? 여기도 아이언이 있어요. 저기 지금 하나, 둘, 셋, 눈으로만 봐도 넷. 어, 이건 뭐야 그럼? 이거 구리인가 이건? 아이언? 아이언인데. 이건 뭐죠 그럼 이건? 어, 어, 저, 어, 잠깐만요. 아, 구리네요, 구리. 구리. 아이언은 뭐였죠? 아이언 좀 확인하고 있어요. 아이언. 아이언. 안 보이는데요? <laughs> 아, 여기 지역이 약간 이상한가 봐요. 지금 내가 좀, 제가 너무 높이 올라와 있어서 그런가? 음. 여긴데, 여기 이쪽 지역. 네, 아무튼 약간 이상해요. 이쪽 지역은, 이쪽 지역은 약간 지금 뭐가 이상해요. 지금 내가 높이 올라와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저기까지, 저기까지 다시 전기를 연결해야 되겠죠. 연결하는 것은 제가 따로, 따로 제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하는 것은 스킵해도 충분할 것 같아서요. 자, 이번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가 이제 지도 끝이고요. 아마 다음 시간에 되면은 넓게 아마 켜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본진에서 이제 본진, 이제 아이언이랑 철 같은 것을 끌어와서 이제 본진에서 이제 개발을 또 목적으로 한번 본진 꾸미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몸 건강하세요. 자, 우리는 군단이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